자, 삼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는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 잡기라는 문제고요. 일단 주어진 글 안에서 단서를 최대한 찾아내야 되겠죠. 보통 한 문장짜리 주, 이 단서는요, 주어가 무엇이냐에 특히 조금 중심을 둬야 됩니다. 일단요, 예, 주어진 글 보겠습니다. A large body of research in decision science has indicated that one attribute that is regularly substituted for an explicit assessment of decision costs and benefits is an affective valuation of the prospect at hand 했네요. A large body of research 했네요. 엄청난 연구예요. A large, of, a large body of 하면 a lot of 같은 개념으로 보면 돼요. 많은 연구예요. 어디에서의 연구냐면 in decision science. 결정과학이네요. 결정과학에서의 많은 연구가 has indicated, 알려주었대요. 무엇을요? That 이하의 사실을요. 자, 여기까지 보면요. 결정과학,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과학에 있어서 많은 연구가 알려준 바예요. 의사결정에 대한 많은 연구죠. One attribute that, 자, 하나의 속성입니다. 이게 중요한 주어죠. 앞에 나와 있는 결정과학에서 많은 연구가 that 이하를 보여줬어 라는 건 어떤 객관적 근거를 제시하는 거고요. 실제로 중요한 건 that 이하죠. 하나의 속성, 어떤 속성이냐면요. That is regularly substituted. 주로 대체가 되네요. 무엇에 대해서 대체가 되는 거냐? 명시적 평가요. 무엇이에요? 의사결정의 비용과 혜택이네요. 의사결정의 비용과 혜택의 명시적 평가, 이것을 주로 대체해버리는 하나의 속성이 무엇이냐면 is an affective valuation. 감정적 평가래요. 감정평가래요. 자, 무엇에? Of the prospect at hand네요. 당면한 가능성에 대한 감정적 평가. 이것이 속성이라고 하네요. 다시 보면 무슨 말이냐. 의사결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 연구가 알려주기를 의사결정하는데 이걸 보통은 의사결정을 한다면 의사결정의 비용과 혜택을 따지겠죠. 그래서 비용과 혜택을 따지는 이 명시적인 평가가 기준이 되어서 보통은 의사결정을 할 건데 이것을 명시적 어떤 그 평가를 뒤집어 버릴 만한 속성이, 다른 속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 당면한 어떤 가능성에 대한 감정적 평가. 이것 때문에 명시적 평가를 뒤집어 버린다는 거죠. 명시적 평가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어질 말은 뭐냐. 자, B번을 잠깐 볼게요. B번. This is often a very rational attribute to substitute. 그랬네요. 이것은 무엇이다? 자주 종종 매우 합리적인 속성이다. 대체할 만한. 이렇게 얘기하네요. 앞에서 무슨 얘기했죠? 속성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그쵸? 하나의 속성.
근데 그 속성이 무엇이다? 아, 이거다. 그러니까 이것도 대체해버릴 만한 아주 강력한 속성은 무엇이다? 저 감정평가요. 당면한 가능성에 대한 감정평가. 그런데 이 속성이 감정평가가 대체해버릴 만한 이런 속성은 어쩐다? 대체할 만한 매우 합리적인 속성이다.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B번으로 이어지는 게 첫 번째가 맞겠죠. 자, 그러면서 이유가 나오네요. 합리적이라고 했으니까. 왜 합리적인 거냐? 자, affect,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게 does convey, 전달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Useful signals, 유용한 신호들을 as to the cost and benefits of outcomes, 결과물의 비용과 혜택에 관해서 아주 유용한 신호들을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음, 감정으로 감정 평가하는 거 이거 대체될 만한 아주 합리적인 그런 속성 맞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a problem sometimes arises, however, when affective valuation is not supplemented by any analytic processing and adjustment at all 했네요. 그러나 하면서 얘기를 틀어버리네요. 문제가 가끔 발생한대요. 언제요? 이 감정적인 평가가 보충되지 않으면요. 보충되지 않을 때 무엇에 의해서 보충되지 않냐면 그 어떤 분석적 과정 그리고 조정 이것에 조금이라도 보충되지 않는다면 그런 문제가 된다고 하네요. 감정평가 이것에 뭔가 보충될 만한 어떤 과정이나 분석적 과정이나 조정 같은 것이 따르지 않는다면 이때는 문제가 발생한다고요. 그 다음으로 한번 봐볼까요? 자, C번인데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Sole reliance on affective valuation can make people insensitive to probabilities and to quantitative features of the outcome that should affect decisions 했네요. 자, 여기서 전적인 의존이 나오네요. 무엇에 대한? 감정적 평가에 대한 전적인 의존. 일 번에서 마지막에 뭐라고 처리했냐면 문제가 생긴다 했어요. 언제요? 어떤 분석적 과정이나 조정 같은 이런 일체 약간이라도 어떤 부연이 보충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즉 오롯이 affective valuation만 고려했을 때 문제가 생긴다고 한 거잖아. 그래서 예를 들면 감정평가에 대한 오롯한 의존, 즉 다른 것은 보충되지 않은 감정평가만 고려된 것은 이런 말이니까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이어지는 건 자연스럽겠죠. 계속 가볼게요. 이것이 어쩌냐? Can make, 만들 수 있대요. 누구를요? 사람들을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insensitive. 어떻게 해요? 되게 둔감해지게 만든대요. 무엇에 대해서요? 가능성, 그리고 이 어떤 그 양적인 특징들. 무엇에? 결과물에 대한. 결과물에 대한 가능성이나 양적 특징들을 되게 둔하게 만들어 버릴 수 있대요. 자, 그런데 이 결과는 어떤 결과냐? 일단 초래, 초래하는, 결정을 초래할 만한 결과물의 가능성 또는 어떤 양적 특징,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둔감해지게 만들어 버릴 수 있대요.
잠깐만요. 감정평가에만 의지하게 되면요. 그 어떤 다른 보충적인 자료들은 다 빼고 감정평가에만 매달리게 되면 의사결정을 아까 초래할 때 명시적 어떤 평가들이 있어야, 있어야 이제 이게 의사결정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잖아. 그런데 이 명시적 평가들은 다 무시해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명시적 평가에 둔해져 버릴 수 있다는 거지. 눈으로 겉으로 보이는 가능성이나 양적 특징, 이게 바로 명시적 평가죠. 이런 명시적 평가에 어쩐다? 둔해져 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계속이요. One study demonstrated that people's evaluation of a situation where they might receive a shock is insensitive to the probability of receiving the shock because their thinking is swamped by affective evaluation of the situation. 한 연구가 입증했어요. 그랬네요. 아, 이건 이제 연구의 입증이에요. 결과예요. People's evaluation, 사람들의 평가예요. 무엇에 대한 평가냐? 상황에 대한 평가요. 어떤 상황이냐면 where 이하가 수식하네요. 그들이 받을 수도 있어요. 무엇을? 하나의 충격을요. 전기 충격, 즉 감전이라고 할게요. 그들이 감전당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얘가 주어네요. 얘가요. is insensitive. 둔하대요. 무엇에 대해서 둔하냐? 자, 일단 감전을 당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둔하대요. 확률요. 확률, 가능성. 이것에 대해서 되게 둔감하대요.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의 사고가 이미 압도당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이. 무엇에 의해서? 이 감정적 평가요. 그 상황에 대한 감정적 평가에 의해서 이미 생각이 압도당해 버리고 있기 때문에 감전을 받을 그 확률 이런 거는 되게 둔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상황에 대해서 감정적인 평가 너무 무섭잖아. 그 무섭다라는 생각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감전 받을 수 있는 이런 확률 이런 것들에는 되게 둔해져 버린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서 예시가 들어오거든요. 자, 이렇게요. A번을 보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 볼까요? 삼 번이죠. 사람들은 기꺼이 돈을 지불했다는 거예요. 얼마큼요? 거의 그만큼요. 자, 뭐 하기 위해서요? 자, 일 퍼센트의 가능성, 감전당할 수 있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피하기 위해 그만큼의 돈을 지불했다는 거예요. 어떤 만큼요? They were, 그들이 기꺼이 지불할 수, 지불했던 것만큼. 이때 were는 대동사고요. were가 받는 말은 were willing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기꺼이 지불했던 것만큼요. 뭐 어쩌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요. 뭘요? 구십구 퍼센트의 가능성요. 뭐절? 그치. 감전당할 구십구 퍼센트의 가능성을 피하기 위해 그들이 기꺼이 지불했던 것만큼 감전당할 수 있는 일 퍼센트의 이 가능성을 피하기 위해 딱 그만큼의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 다시 말해 명시적 평가에는 되게 둔해져 버렸다는 거지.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는 이미 머릿속에 없다는 거예요. 정서적으로 너무 무섭기 때문에, 감정 평가할 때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일 퍼센트의 확률이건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이건 그 숫자, 명시적 평가에는 둔해져 버리고 무섭다라는 그 감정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비용을 지불할 정도였다는 거죠. Clearly, the affective reaction to the thought of receiving a shock was overwhelming the subject's ability to evaluate the probabilities associated. 분명하게 명확하게 이 감정적 반응요. 어떤 무엇에 대한 생각에 대한 어떤 생각? 감전을 받, 감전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 생각이요. 감전당한다라는 이 생각에 감정적 반응이 압도하고 있었어요. 무엇을요? 그 피실험자들의 능력을요. 어떤 능력인데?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이요. 무엇을? 관련된 가능성을 평가할 수 있는 능력, 즉 명시적 평가 능력. 이것을 어쨌다? 압도하고 있었다. 무엇이? 어, 감전당할 수도 있어 라는 이 무서운 감정적 어, 생각에 대한 반응이. 그쵸? 자, 어찌됐건 이 글은요, 순서가 B, C, A로 가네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